안녕하세요. 후퍼옵틱 양산점 동준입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린 차량은 그랜저 아이지 차량이고요. 중고차를 구입하셨는데 기존 썬팅이 좀 마음에 안 든다고 가성비 좋은데 열차단 잘 되고 짙은 썬팅으로 추천 원하셔서 후퍼옵틱 케이비알이라는 필름입니다. 전면 이십 퍼센트, 측후면 오 퍼센트로 시공하셨고요. 측후면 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티에스이알이 칠십일 정도 나옵니다. 가격 대비 스펙이 많이 높고요. 그 다음에 색감이 표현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블랙인데 약간 초록에 약간 반사삘이 살짝 나죠, 그죠? 이런 필름들이 실질적으로 반사 필름이라고, 반반사 필름이라고 불러야 될 필름입니다. 자, 시인성 한번 볼게요. 전면 이십 퍼센트고 측후면 오 퍼센트입니다. 시인성 깔끔하고요. 가성비 있는 열차단 잘 되는 필름 추천하신다 그러면 후퍼옵틱 kbr 따봉입니다.